친구들 안녕하세요. 김보현 선생님입니다. 이번에 함께 풀어볼 문제는 고2 2017년 11월 35번 변형 문제 함께 풀어볼게요. 자, 1번에 because의 밑줄이 그어져 있는데, 자, 얘는 because랑 because of를 정확하게 구분하시고 뒤에 성분을 보셔야 돼요. 어떻게 구성이 돼 있는지. 자, because는 접속사기 때문에 주어, 동사 절이 와. because of는 전치사기 때문에 명사가 와야 되는데, 자, 얘를 아, 여기 명사 이렇게 띡 나왔으니까 because of구나 해서 1번으로 고르시면 안 되고요. 자, 이렇게 빼시고 이 문장 삽입구를 빼시고 여기에 동사가 있다는 걸 체크하셔야 됩니다. 대체되어진다. 자, 그러면 주동이 나오니까 because 접속사 맞고요. 자, 그리고 2번 볼게요. 2번에서는 자, 여기서 convince라는 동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그렇게 하는 것은 할 수 있게 합니다. 자, 확신시키다, 설득시키다인데 4형식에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의 구조를 취하고 있어요. that 이하를. 자, 그건 확신시키는데 그 electronic system에게 자, that 이하가 여기서는 지금 명사절의 접속사겠네요. 자, 그래서 그것들이 너라는 것을 괜찮죠. 그리고 3번 볼게요. 3번에 by far. 근데 뒤에 최상급이 나왔단 말이야. 자, 그래서 단연코 가장 흔한 형태라고 얘기했어요. 자, 그 사이버와 관련된 사기가 최상급을 강조할 때 by far 괜찮죠? 자, 추가로요. 자, 비교급을 강조하는 거 뭐 있었죠? even, 그리고 much, far, still, a lot. 비교급 강조하는 거, 그리고 원급은 very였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고요. 단연코라는 뜻에서 최상급 강조하고 있고 4번 볼게요. 4번에서는 여기서 지금 동사를 잘 잡아야 되는데 intercept 한 다음 payment 그리고 나서 더 극적으로 empty. 자, and라는 접속사 있어요. 그렇게 되면 병렬입니다. 그래서 텅 비게 만들죠. 너의 그러한 잔고를. 병렬 문제고. 자, 5번에 좀 체크를 해주세요. 어려워요. 헷갈릴 수 있어. 자, 얘는 예문을 한번 볼게요. 자, think of A as B라는 지금 표현이 A를 B로 생각하는 건데, 자, 그들은 본인을 그 선생님으로 생각해요. 얘를 수동태로 바꿀 때, 자, 목적 앞으로 나갈게요. 자, 그리고 수동태는 be동사 플러스 pp이기 때문에 is thought 쓰고, 그리고 of 쓴 다음에 얘가 바로 이렇게 내려와야 돼요. as the teacher. 그리고 이렇게 쓰시면 돼요. 여기서 이 as를 빼먹은 형태예요. 그래서 얘가 지금 보면 여기에 as가 있어야 돼요. 그 희생자는, 그 신용 도용의 희생자는 항상 개인들로 생각되지에도 불구하고 라고 해서 as가 빠진 그런 구조였습니다. 자, 5번이 정답이었고요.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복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